5, 10, 가장 센 20. 오, 시원한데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샛별입니다. 안녕. 네, 오늘은 제가 언박싱부터 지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 남자친구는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자동차 유튜버 데저트 이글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남자친구가 항상 이제 자기가 촬영도 하고 직접 몇 시간씩 편집도 하고 이러면서 어깨를 굉장히 많이 아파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맨날 주물러 달라고 하는데 특히 여기 승모근 쪽에 너무 근육이 많이 뭉쳐 있어서 여기가 아예 지금 삼각형 모양으로 승모근이 엄청나게 발달이 된 상태예요. 근데 저한테 거기를 맨날 마사지를 해달라고 하는데 얼마나 뭉쳤는지 제가 손으로 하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또 누워서 마사지를 해주려고 해도 제가 전문 마사지사가 아니기 때문에 잘 풀리지도 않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요즘 굉장히 핫한 마사지건인데요. 오늘 언박싱부터 사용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볼까요? 짜자잔! 네, 제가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바디픽셀에서 나온 머슬건입니다. 마사지건 하면은 굉장히 가격대도 다양하고 여러 가지 제품이 있는데요. 일단 제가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 바로 가성비였습니다. 가격이 다른 마사지건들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해요. 10만원 초반입니다. 성능도 좋을 뿐만 아니라 마사지를 할 때 강도를 1에서 20까지 조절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저한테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럼 이제 구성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디픽셀 머슬건 제품 사용 설명서가 들어가 있고요. 바로 여기 본체가 있습니다. 본체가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죠? 여기 지금 잡는 손잡이도 미끄럼 방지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잡을 때도 그립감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충전할 수 있는 어댑터 들어있고요. 마사지 헤드는 총 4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외에도 바디픽셀 사이트에서 다른 종류의 마사지볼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마사지볼은 플랫이라고 해서 전신에 사용 가능하며 가장 기본적인 헤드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마사지 헤드는 spiral인데요. 허리, 옆구리, 발바닥, 손바닥 등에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한 개의 포인트로 국소 부위에 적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제품은 더블 포크인데요. 척추나 팔뚝, 발목, 종아리 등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개의 포인트로 마사지를 원하는 부위 주변을 이렇게 해주시면 근육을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round ball인데요. 특히 제가 가장 많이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승모근, 어깨, 골반, 날개뼈 주위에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굉장히 소프트한 사용감으로 뼈와 가까운 부위에 적합한 헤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가장 먼저 기계를 켤 때는 여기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On off 버튼에서 지금 off로 되어 있는 걸 on으로 바꿔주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터치로 사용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여기서 전원 버튼 눌러주시면 바로 이렇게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6이라고 되어 있죠? 사용 가능한 배터리를 나타내주고 있는데요. 1에서 10까지 배터리 잔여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새로 꺼냈을 때 6이네요. 이게 점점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여기가 빨간색으로 변하거든요. 지금은 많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초록색으로 나오는데요. 이게 거의 배터리가 없을 경우 빨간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럼 가장 플랫한 전신 사용한 요 헤드부터 한번 껴볼게요. 이렇게 그냥 딱 누르기만 하면 손쉽게 장착이 되고요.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1이에요. 여기 보시면 1이라고 나와 있죠? 1도 굉장히 세네요. 플러스를 누르면 올라갑니다. 강도가. 생각보다 굉장히 강도가 세요. 진짜 뭉친 근육이 풀릴 것 같습니다. 5, 10, 15였고요. 가장 센 20. 제가 지금 1부터 5 단위로 5, 10, 15, 20 이렇게 지금 보여드렸는데 일반적으로 근육을 푸실 때는 1에서 5 정도만 사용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20까지 가기에는 너무 진동이 세요. 장난 아니에요. 진짜 강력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20까지 쓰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저는 한 1에서 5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 헤드는 spiral이라고 해가지고 국소 부위에 적합한 그런 헤드인데요. 일단 손바닥이나 발바닥, 옆구리 이런 데 사용하시면 됩니다.
옆구리? 시원하네요. 이건 더블 포크라고 해서 척추 쪽에 굉장히 사용하기 좋다고 해요. 이렇게 척추 이렇게 쫙 해주기도 좋고요. 아니면 팔뚝이나 종아리 풀어줄 때도 좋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렇게 포인트가 두 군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종아리 알 푸는 데도 좋을 것 같아요. 사용해볼게요. 척추를 사용하면 굉장히 시원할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남자친구한테 해줘봐야겠어요. 척추 쪽을. 이거는 굉장히 라운드형으로 부드럽기 때문에 뼈랑 가까운 부분에 사용하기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제가 아주 기대했던 그 목인데요. 승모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회 강도예요. 오, 시원한데요? 제가 지금 사용을 해보니까 여기 승모근부터 해가지고 위로 여기 목 뒤까지 이렇게 풀어주니까 지금 짧은 시간을 사용했는데도 굉장히 느낌이 달라졌어요. 시원해졌어요. 오, 진짜 신기하다. 저는 사실 다른 마사지건들하고 비교해봤을 때 이 제품이 가격이 저렴한 편이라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0만원 초반대라서 성능이 좀 안 좋은 거 아닐까 이런 의구심이 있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강력해요. 아픈 부위나 아니면 근육을 풀어줘야 되는 부위에 이렇게 헤드를 바꿔가면서 적합하게 사용을 하면은 충분히 온몸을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머슬건을 사용을 해봤는데요. 꼭 운동하시는 분들 아니시더라도 그냥 저처럼 어깨가 많이 결리거나 아니면 직장인 분들 되게 컴퓨터 오래 보시고 하시면 이런 좀 뻐근하잖아요. 아니면 또 공부하느라 힘든 수험생분들이나 학생분들도 연령대 상관없이 굉장히 편하면서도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머슬건 사용하기 전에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배터리가 얼마나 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실 것 같아요. 배터리를 다 사용한 다음에 완충하는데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면은 완충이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완전 충전 후에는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한번 충전하면은 여러 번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가격도 저렴하면서 성능도 굉장히 좋은 바디픽셀의 머슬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